안녕하세요. 양수연 경장이요. 새 떡국은 자셨슈? 아, 떡국 먹으면 나이 먹는다고 안 드셨구먼. 전 나이 한 살 더 먹었으니까 이금벼가 고개를 더 숙인다고 절대 자만하지 않고 더 열심히 할게요. 첫 번째 소식이에요. 충남경찰이 2015년 새해를 맞아 시무식을 했슈. 시무식이 뭐냐면 주민을 위해 열심히 일해보겠다는 그런 각오를 다지는 날이래요. 지난 2일 김양재 청장은 충남 전 경찰관이 올 한 해 똘똘 뭉쳐서 주민의 안전과 행복을 위한 당당한 충남경찰을 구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당부를 했슈. 아, 특히 올해는 피해자 보호에 최선을 다하겠디야. 열심히 할 거요. 아, 총장님, 전 악수 못했는데 이렇게 화면으로나도 인사드려요. 새해부터 나이 드신 어르신하고 몸 불편한 분들을 위해서 교통법규가 엄청 세졌슈. 아, 어린애들 태우고 다니는 노란 차는 운전하기 전에 반드시 교육받고 2년마다 꼬박꼬박 받아야 돼요. 어? 어린이 통학 차량은 반드시 관할 경찰서에 등록하고 신고 안 하면 과태료 30만 원이리야.
노인과 장애인 보호구역에서 교통법규를 위반했을 경우 일반 도로보다 2배 높은 범칙금과 과태료, 벌점이 부과될 예정입니다.
운전면허 적성검사할 때 신체검사 있잖아요. 그 병원이 정해져 있었다는디 이제는 아무 병원이나 가도 된디야. 편리해졌죠? 내가 지구대 근무하면서 핸드폰 잃어버린 사람 또 주워온 사람 참 많이 보는데요. 잃어버리면 이렇게 해봐요. 우선 통신사에 내 폰 찾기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게 이슈. 그걸로 위치 파악을 딱 해가지고 그 장소에 딱 가서 찾아보면 돼요. 그것도 안 되면
휴대폰 분실 시 집에서 인터넷을 통해 로스트 112 경찰청 유실물 종합안내 사이트를 통해 직접 분실 신고를 하고 접수번호만 통신사에 알려주시면 됩니다.
아, 그 참 잃어버린 거 주워도 암호 걸려 있어가지고 찾아주기도 어렵더만. 바탕화면에 분실시 연락될 번호 좀 써놔요. 이번에 순경 공채시험 열어요. 경찰 되고픈 언니, 오빠, 동상들 얼른 충남경찰로 접수하고 차분한 맴으로 시험 잘 봐요. 그럼 꼭 합격하고 같이 근무해요. 이상 마칠게요.